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를 의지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뭔가를 의지하며 살죠. 우리 혼자 힘으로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족을 의지하고 친구를 의지하고 여러 곳에 우리가 많이 의지하며 사는데요. 오늘 함께 읽은 시편 115편은 그런 종류의 의지라기보다는 좀 더 본질적인 의지 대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이 이 땅을 살면서 본질적으로 누구든 이 둘 중 하나를 의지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는 인생은 없고 적어도 둘 중 하나를 의지하며 사람이 살게 되는데 그게 뭐냐? 하나는 우상이고 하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상은 누가 섬기느냐? 2절과 8절에 보니까요, 뭇 나라가 우상을 섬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뭇 나라, 많은 나라, 대부분의 나라가 우상을 섬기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우상은 뭔가? 2절부터 8절에 우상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먼저 4절에 보니까 우상들은 은과 금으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되어 있죠. 우상을 만드는 재료가 은과 금이라는 겁니다. 이건 어떤 의미냐 하면 언뜻 보면 화려하고 언뜻 보면 너무 귀하다는 거예요. 야, 저것만 가지면 내가 부자 될 수 있겠구나. 저것만 따라가면 내가 멋지게 살 수 있겠구나라고 굉장히 우리의 시선을 빼앗을 만큼 화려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4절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다. 이것이 우상의 본질입니다. 우상이 뭐냐? 바벨이다, 태양이다, 이런 것 이후 문제고, 본질적으로 우상이 뭐냐? 사람이 자기 손으로 만든 거라는 거예요. 누가 태양을 섬겨요? 태양을 사람이 만들지 않았지 않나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태양 자체는 하나님이 만드셨지만 태양을 신으로 만든 건 사람이에요. 태양이 신이라고 착각한 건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우상은 사람이 자기 손으로 만든 거다. 이게 본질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화려해 보이고 귀해 보이고 저것만 내가 잘 섬기면 부자 될 것 같다 해서 그 앞에 절하는데 이게 굉장한 논리 모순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그 앞에 절하면서 그걸 신으로 섬기는 앞뒤가 맞지 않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6절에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고, 7절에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조차 내지 못한다. 우상의 형태가 있겠죠. 이목구비가 있겠죠. 그런데 있기는 있으나 무용지물이라는 거예요. 입이 있으면 뭐 합니까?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으면 뭐 합니까? 자기에게 잘 봐달라고 기도하는 사람 보지도 못하고. 귀가 있으면 뭐 합니까? 잘 봐달라고 말하는 사람들 많아도 그들의 말을 듣지 못하는, 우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과정에 우상의 본질을 이야기한 다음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8절에 이야기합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우상을 만드는 자, 그리고 그걸 섬기는 자, 그들은 왜 그렇게 합니까? 이거 잘 섬기면 잘 될 줄 아는 거거든요. 이거 잘 만들고 잘 섬기면 부자 될 줄 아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걸 우상을 잘 섬기는 자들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우상하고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뭐가 똑같아진다는 겁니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도 못하는 바보가 된다는 거예요. 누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처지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우상처럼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가까이 가보면 아무것도 없는, 뭔가 나에게 대단한 걸 줄 것 같은데 가까이 가보면 나에게 아무것도 줄 게 없는, 오히려 내가 우상을 닮아버리는 것, 이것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의 삶이라는 겁니다. 뭔가를 할 때 날을 받아야 되고, 결혼을 하든 뭐 약혼을 하든 결혼하기 전에도 사주팔자 봐야 되고, 날 받아야, 길한 날 받아야 되고, 이사하는 날 그것도 날 받아야 돼요. 손 없는 날 해서 그죠? 그런 거 막 받잖아요, 사람들. 그렇게 하면 잘 살 것 같고 대단할 것 같은데, 그러나 결론에 가보면 아무것도 아니다. 우상하고 똑같아진다. 눈은 있으나 보지 못하고, 입은 있으나 말하지 못하고, 손발은 있으나 묶여버리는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시편은 9절 이하에 사람이 의지하는 또 다른 대상을 소개합니다. 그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이 의지해야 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며 원하시는 모든 것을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3절. 우리 우상은 어떻게 소개가 되었습니까? 은금으로 사람이 만든 것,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존재라는 겁니까? 하늘에 계시다는 것은 사람을 초월했다는 겁니다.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 원래 거기 계셨던 창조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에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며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다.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창조하신 분. 사람의 생과 사, 삶과 죽음을 결정하시는 주인 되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상과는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12절에 백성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그렇게 반복적으로 얘기하죠. 12절 이하에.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자신을 섬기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인데 이 복을 주시는 분에 대한 설명을 두 단어로 이야기합니다. 9절, 10절, 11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시요 방패시라. 내가 힘이 없을 때 힘이 되어주시고 누군가 날 공격하고 사탄이 날 넘어뜨리려 할 때 방패 되어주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는 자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우상 같아진다고 얘기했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 결국은 인생의 끝이 우상 같아져서 아무것도 못하고 무용지물이고 파괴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 어떻게 되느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 어떻게 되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복을 받는다고 얘기합니다. 복을 받는다. 어떤 복을 받느냐? 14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은 이겁니다. 일단 네가 잘되고 그리고 너의 자손이 번창하게 될 것이라는 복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결국은 우상을 닮아 파괴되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당신이 잘되고 당신의 자손도 잘된다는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살면서 반드시 둘 중 하나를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저는 신의 존재를 믿지 않습니다. 저는 저를 믿어요 라고 말하죠. 자기가 자기를 믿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기가 만든 자기라는 신에게 자기가 복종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둘 중 하나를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상을 의지하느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여러분, 후자이신 줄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남은 인생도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으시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14절 말씀으로 저는 우리 성도님들 정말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 당신이 잘되고 당대에 잘되고 당신의 후손들도 번창케 되는 복을 꼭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복을 받느냐 이미 다 성경을 통해 드러났지만 조금 더 구체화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다 복 받는 게 아닙니다. 혈통적으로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다, 유대인이다, 다 복 받는 게 아닙니다. 이걸 오늘날로 가져와 보면 입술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한다 하여 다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이 복을 받느냐? 이 복을 받는데 필요한 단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두 단어가 반드시 우리 삶의 준비가 돼야 주님 주신 복을 받게 되는데 그 단어가 뭐냐? 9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리고 12절에 이스라엘 집에 복을 주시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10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리고 12절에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리라. 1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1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이 복 주시는 대상에게 반드시 나타나는 두 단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방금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가, 할머니가, 어머니가, 아내가 하나님 잘 믿으니까 옆에 있다가 같이 복 받겠지, 그런 거 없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께 의지할 때 오늘 14절에 약속된 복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 경외한다는 게 뭘까? 의지한다는 게 뭘까? 이 추상적인 단어를 조금 구체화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경외한다는 단어의 의미는 누군가를 존경하면서도 좀 두려워하는 것. 이게 경외의 단어 뜻입니다. 단순히 너무 무서워서 피하고 싶다. 이자가 날 죽이려고 한다. 그래서 무섭다, 도망가고 싶다. 이런 감정이 아니라 상대방을 존경하는 거예요. 그분의 가치를 인정하는 거죠. 그런데 막상 대하기는 좀 어려워요. 예를 들면 한 20년, 30년 선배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겠죠. 그의 삶을 존경하고 존중하지만 막상 편하게 친구처럼 얘기하기는 어려운, 그러나 그분으로부터 뭔가를 배우고 싶고 동행하고 싶은 그런 감정, 이걸 경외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때도 이런 거죠. 그분이 너무 좋아요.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그런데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하니 죄 지으면 혼내기도 하니까 무섭기도 해요. 너무너무 사랑하는데도 약간 무서워요. 그리고 무섭다고 도망갈 필요도 없고 도망갈 이유도 없고, 사랑하지만 조금 부담스럽고 무섭기도 하지만 그래도 내가 죽을 때까지 같이 가고 싶은 마음, 이게 경외이거든요. 이 경외가 어떻게 표현되냐 하면 하나님, 제가 살아가는 동안 일어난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고백할 수 있는 것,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시고, 영광을 나에게 돌리지 마시고 모든 영광을 주님의 이름께 돌리기 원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표현하는 단어가, 문장이 바로 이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일이 이렇게 된 것은 내가 잘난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나에게 영광 돌리지 마시고 오직 영광은 주님만 받으십시오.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고백하는 내용인 거죠. 내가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2024년을 돌아보며 이런 경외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영광 받을 거 하나 없고 다 주님께 주님 영광 받으십시오. 하지만 사실 우리가 수고 많이 하지 않습니까? 단기 선교도 갔다 오고, 선교 갔다 오는 동안 재정도 들어가고, 봉사하는 동안 시간도 드리고 에너지도 드리고 다 수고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끼리는 서로 수고했다, 애썼다고 칭찬하고 격려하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해야 될 문장이 있다면 1절입니다. 영광을 내게 돌리지 마시고 모든 영광을 주님의 이름께 올려드립니다. 이것이 경외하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그러면 의지한다는 건 뭐냐? 의지한다는 것은 단어적인 뜻은 기댄다 이런 뜻입니다. 혼자 서 있기 어려울 때 뭔가를 기댄다 이런 뜻인데요. 경외는 추상적이죠. 사랑하지만 어렵고 어렵지만 같이 가고 싶은 이런 마음이라면 이 경외가 구체적으로 표현된, 실천될 때 사용되는 단어가 의지입니다. 경외하는 마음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행동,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느냐? 주님, 저는 아무것도 할 힘이 없사오니 저를 살펴 주옵소서. 이게 바로 의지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그 백화점으로 성공했던 펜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목사님 아들로 자랐는데요. 자라면서 신앙을 좀 등한시하고 사업을 했습니다. 사업을 해서 성공하겠다고 큰 꿈을 가지고 사업을 했는데요. 결국 심각한 재정난으로 망해버렸어요. 그리고 자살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 되겠다 하고는 주변에서 또 스스로도 결단하고 격리병원에 수용되죠. 격리병원에 수용되어 있으면서 아침마다 고통스럽습니다. 나는 왜 실패했을까? 나는 왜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가? 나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좌절감 속에 하루하루 병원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 하루는 산책을 했는데요. 어딘가에서 찬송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릴 때부터 목사의 아들로 살아서 찬송에는 익숙하지만 한 번도 마음을 담아본 적이 없는, 그런데 그날 아침에 찬송 소리가 들렸고 어디서 나나 소리를 쫓아가 보니까 교회에서 특별한 집회 예배를 하고 있었어요. 아, 내가 저기 가봐야 되겠다 하고는 다들 먼저 들어와 있었으니까 뒷자리에 슬그머니 앉았다고 합니다. 그때 인도자의 인도를 따라 회중이 함께 부르는 찬송이 있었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이게 우리 찬송에도 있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이런 찬송이 들렸던 거예요. 훗날 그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찬송을 듣는 순간 마음의 좌절감이 사라지고 뭐라 표현할 수 없는 확신이 생겼다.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페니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문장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올려드릴 수 있는 기도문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는 아무것도 할 힘이 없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훗날 페니는 그때의 감정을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순간 나는 무한한 어두운 공간에서 찬란한 태양빛으로 옮겨지는 것 같이 느껴졌다. 내 마음속에 모든 짐이 사라지고 그분이 나를 책임져 주실 것 같은 확신을 가지고 나는 교회에서 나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겁니다. 내 힘으로 다 해봤는데 결국은 실패라는 단어를 결과물로 손에 받아든 거예요. 야, 나 이거밖에 안 되나. 심각하게 좌절하고 있을 때 깨달은 거죠. 주님이 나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신다면 그분께 맡기자. 그래서 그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어느 마을에 농부들이 있었습니다. 이건 실화는 아니고 영적 교훈을 주기 위해 만들어낸 이야기인데요. 어느 마을의 농부들이 하루는 하나님께 요구를 했습니다. 하나님, 내년에 농사할 때는 우리가 원할 때 우리가 원하는 날씨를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농사하다 보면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와야 되는데 비는 안 오고 막 그럴 때, 햇볕이 좀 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흐리지 흐리지 할 때 농부들이 애가 타거든요. 그러니까 농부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하나님, 내년에는 농사 지낼 때 우리가 원하면 바로 좀 주세요. 이렇게 요구를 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겠다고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농부들이 농사를 할 때 자신의 경험에 따라, 아, 이때는 지금 비가 와야지 하면 하나님 비 주세요 하면 비가 내리고, 하나님 햇볕 비춰주세요 하면 햇볕이 비치고, 하나님 바람이 좀 불어야 됩니다 하면 바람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이렇게 농사를 1년 동안 자신들의 경험에 맞춰서 잘 했습니다. 가을이 되고 황금 들판을 보면서 흐뭇하게 추수를 하죠. 그리고 추수한 벼를 탈곡기에 넣어서 탈곡을 해봤더니 알곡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알곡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농부들이 하나님께 항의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경험상 비가 필요할 때 비, 해가 필요할 때 햇빛, 바람이 필요할 때 바람, 이렇게 농사했으면 알곡이 많아야 되는데 왜 알곡이 없는 거예요 도대체? 이렇게 항의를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죠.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내가 다 주지 않았냐. 비를 원하면 비를 내려주고, 햇빛이 필요하면 햇빛을 비춰주고, 바람을 원하면 내가 바람도 다 불게 해줬잖아. 농부들이 항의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농사가 잘 되고 알곡이 많아야 되는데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내게 알곡은 달라고 한 적이 없다. 하나님이 좀 너무한 것 같긴 한데 이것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너희들이 비를 달라고 해를 달라고 바람을 불게 해달라고 했으나 알곡 달라는 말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 않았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때 농부들이 깨달은 거죠. 아, 신앙생활이란 건 우리의 경험에 의지해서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주문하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건강이 필요하니까 건강 주세요. 내가 지금 물질이 필요하니까 물질 주세요. 매일 하나님 앞에 주문서를 내고 마치 홈쇼핑 하듯이 주문하면 바로 도착하고, 신앙생활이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부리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는데 어떻게 맡기느냐? 비가 안 와도 하나님 뜻이 있겠지. 햇볕이 지금 당장 내려지지 않아도 더 좋을 때 주시겠지. 이런 마음으로 맡기는 거예요. 맡기면서 하는 게 뭡니까? 감사, 찬양, 기도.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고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좋을 줄 믿습니다 하는 그 태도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분이 창조주임을 믿고 그분이 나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분을 사랑하면서도 가끔 죄 지으면 그분이 두렵기도 하고 그렇지만 영 떠날 수 없는 계속 동행하고 싶은 마음, 그 마음으로 하나님, 제 힘으로는 안 되오니 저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제 삶을 맡깁니다. 다 맡기고 내 뜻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아도 감사하려 애쓰고 찬양하려 애쓰고 기도하려고 애쓰는 삶, 이것이 바로 경외의 삶이요 의지하는 삶입니다. 이렇게 살면 어떻게 된다고요? 14절처럼 너 자신이 잘 되고 너의 자손이 번창하게 되는 복을 받게 된다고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이제 준비해야 될 이 시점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정표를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면서 14절에 약속된 복, 당대에 잘 되고 자손들도 잘 되는 복을 꼭 받아 누리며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고백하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고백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